여행을 갑니다. 지금 저 굉장히 지쳐 있습니다.
아, 적응이 안 된다.
전 지금 당신의 잔소리 때문에 이미 지쳐 있습니다.
현관문을 잠갔냐, 뭐 카메라는 충전했냐, 뭐는 생겼냐, 뭐 핸드폰 로밍은 신청했냐.
아, 나 지금 진짜 머리 아파. 뚜아, 오늘 어디 가요?
싱가포르.
엄마 아빠랑 비행기 탈 거예요?
어.
와우, 재밌겠다.
자.
유모차는 여행의 필수품이죠. 들어봐.
와, 손, 손 들어봐.
우리가 둘이 여행을 왔을 때는 항상 한 시간 이상 여유가
어.
싱가포르 간다?
남아서 너무너무 시간이 남아서 막 빈둥빈둥 거리다가 갔었는데 비행기 뜨기 십 분 전에 지금 <laughs> 모든 수속을 마쳤고 비행기를 못 탈 뻔했어.
네. 아, 네. 네. 둘이 약간 싸울 뻔했는데 잘 봉합했습니다, 여러분. 집에서 세 시간 전엔 나오세요.
아, 수아 큰 비행기 타고 싱가포르에 도착했지?
싱가포르
응. 큰 어려움이 있었던 것이 수아가 비행기 화장실에서 그 물이 내려가는 소리를 듣고 완전 깜짝 놀란 거야, 애가. 비행기 화장실은 절대 거부. 하는 바람에 한 십 년 늙은 것 같아요.
아직 끝이 아니라고.
다시 한번 비행기를 타는 거죠?
갈아타고 쿠알라룸푸르로 가야 돼.
그렇습니다. 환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싱가포르 칠 일을 주장했고 우리 상진군은 쿠알라룸푸르 여행을 주장하셨는데 지금 본인의 선택에 후회는 없으신가요?
아, 너무 좋아요.
갑자기 공기가 확 따뜻해져가지고 갑자기 설렌다.
엄청 습하다. 아,
실감이 잘 안 났었는데. 여기 창이공항이 멋있다 하더라고.
전 세계 공항 일 위일걸?
그래? 인천공항이 최고야.
아, 그건 인정인데.
까불지 말라 그래.
아, 근데 뭐
말레이시아에 도착했습니다. 완전히 잠들었고. 나 지금 열두 시 반이야. 수아는 지금 새벽 한 시 반이나 타고 나왔어. 수아 어디가?
식당.
짜자잔. 엄마 손. 엄마 손 잡고.
짜자잔.
짜자잔, 아침 먹으러 왔어요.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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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약간 확실히 좀 되게 특이한 음식들이 많아. 딱 색칠하기 좋은 자리네.
엄마, 새끼 공부 엉덩 발라이.
우와, 우리 수아 색칠 진짜 잘한다. 맘마 먹을까?
어.
그래, 좋아. 엄마가 준비해볼게. 장의 무게를 가지고 왔죠. 짜자잔. 이걸로 밥을 먹이겠다. 햇반 몇 개 안 가져와도 된다고 하시지 않으셨나요? 밥이 없는 호텔이 어딨냐고요. 저건 정말 한 입 먹자마자 <laughs> 정말.
아정부.
수아는 왜 사과를 들고 다녀?
수아는 왜 사과를 들고 다녀? 그래봐.
수아는 왜 사과를 들고 다녀?
수아는 왜 사과를 들고 다녀? 그래봐.
수아는 왜 사과를 들고 다녀?
아. 오빠. 우리 여기서 이제 조식 먹으면 되겠다.
좀 왔어. 어?
여기서 아침 먹으면 돼. 여기가 내가 생각했던 나라들과 너무 달라.
중국 영향이 크다. 어. 내 볼, 내가 볼 때 햇반 무조건 있다 여기. 김자반도 있어. 야, 김, 김을 왜 사?
고래밥 있나 봐.
김을 왜 사왔지? 와.
고래밥이 있을 거야. 와, 이거 봐. 중국의 문화인가? 설이니까 엄청 말레이스럽다가 갑자기 초명품관이 나왔다가 그리고 갑자기 전통시장 같은 매장이 막 나왔다가.
어. 어. 야, 이 위에 멋있다 이거.
와, 이따가 토니 아저씨 만나면 어떻게 할 거야?
Uncle Tony.
토니 아저씨 비행기 잘 타고 왔잖아. 빨간색. 고맙다고 할 거야?
Thank you, Tony.
안 찍.
구름다리, 구름다리,
어. 저 구름다리 우리나라가 건설해서 유명해졌어.
구름다리.
음.
그 신마탕하고 이런 거.
아.
중국 애들은 참 이런 거 좋아해.
This is only in Malaysia.
우리는 진짜 다섯 번째 하는 것 같아.
Everything was Malaysian. 恭喜发财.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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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have really good mother-in-law. Thank you. And make your long life to everyone.
Younger brother.
Okay, this yeah.
이렇게?
Well, prosperity and healthy.
Big size India.
Money, money. More money.
Oh my god.
Okay. Wow. So 잘한다.
뭐 먹고 싶어? 이거 먹을 거야? 이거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쿠알라룸푸르에 있는 지인분에게 추천받은 real Indian 카페에 왔습니다. 뭐가 뭔지를 하나도 모르겠어. 근데 너무 신기해.
어.
어, can I picture? Hi. <laughs> Is it milk tea? Wow.
Milk tea.
Milk tea.
Uh, milk tea, masala tea.
Wow. Thank you.
이제 뭐 하나는 넘사는.
아, 네네네.
아, 예.
잠깐만요.
저만 찍을게, 저만.
야, 근데 여기서 한국 사람 만날 줄 몰랐다.
아, 이놈의 인기 어떻게 할 거야?
되게 local스럽다.
와.
No ice.
와, 이런. 맛있다.
맛있어?
이게 얼마인 줄 알아요?
뭐야, 뭐야, 얼마야?
천오백 원.
천오백 원?
오링깃, 오링깃.
이거 천오백 원, 천오백 원. 이게 뭐 새해라서 있는 건가?
그건 아니고 늘, 늘 팔아요.
늘, 늘 걸어놓는 건가?
어.
수아 뭐 보고 싶어? 동물 무슨 동물 보고 싶어?
정글 숲에 사는 동물.
정
물어가요.
들어갈 수 있는 거 볼까?
동물 동물들.
좀 신나지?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예, no look 하이파이브야? 동물들이 그냥 막 돌아다녀. Raccoon이야, 수아, raccoon!
왜 이래 얘.
야, 너 왜 네가 무서워해?
아, 쥐가 있잖아 동물원에. 아, 나 무서워서 못 있겠어 여기.
너랑 <laughs> 수아랑 왜 온 거야 그러면? 여기 여우, 여우, 여우.
여우, 여우 괜찮아. 여우는 괜찮아. 나. 어, 나 잠깐만 지금.
큰 여우.
어, 어, 저게 뭐야? 어, 저게 저게 뭐야? 저 뒤에 오빠 뒤에, 오빠 뒤에.
아, 수달, 수달. 오, 수달 귀엽다.
왜 쥐가 있냐 동물원에.
쥐도 동물인데. <laughs> 안녕.
내가 원숭이에 대한 나쁜 추억이 있어. 내가 수아만 할 때 에버랜드에 갔는데 원숭이가 나한테 똥을 쌌어.
어. 원숭이가 널 때렸어? <laughs> 오늘은 안 그럴 거야.
<laughs> 아, 진짜, 진짜 나 그 트라우마 있어. 와, 동물원에 와, 어머, 어, 오빠 나 무서워. 오빠 나 무서워. 오빠 잠깐만, 잠깐만.
와, 나무 잘 탄다.
나 때문에 수아가 무서워.
우와, 나무 엄청 잘 타네.
너무 귀여워.
나 줘, 내가 먹이 줄게.
너무 귀엽, 귀여워. 오빠 이리 와봐. 할 말 있어. 내가 수아한테 나쁜 영향 준 것 같으니까 오빠 그냥 수아랑 같이 놀아.
여기.
내가 따라갈게.
아, 진짜?
나, 나 멀리 있을게.
어, 알았어.
수아가 동물을 사랑하게 해줘.
어. 수아야, 동물은 착한 친구들이야. 얘는 풀 먹는 친구들이야.
아, 이런 모습이 띵그리 티비에서 나가는 건가? 와, 어떡해. 아! 우리 정신을 차려보자.
공작이다, 수아야, 공작.
딸을 위해서. 저는 수아한테 이런 동물원을 꼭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어?
와, 이거 봐! 너무 신기하다, 수아야.
여기 엄청 더러운 것 같아, 노래를.
음. 토끼한테 이 풀 줘봐봐.
토끼한테 풀 주자. 토끼 안녕. 이거 뭐야? 지금 여기 뭐야?
이것도 토끼.
토끼야, 깜짝이야.
아, 이거는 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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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수아야, 기니피그 예쁘지? 이렇게 끝을 잡고, 이렇게 끝을 잡고 살짝 줘봐봐. 그렇지, 잘했다. 아이고, 수아가 토끼한테 밥 줬다.
와, 엄청 크다.
천구백오십육 년도에 만들어졌대.
네, 직.
들어오는 순간 맛집 포스.
여기서 유일한 난관은 오수아가 계속 수저를 떨어뜨리고 있다는 것이구나.
현지인 맛집입니다.
네이버에는 없을 것 같아. 연기 아니에요? 연기 아니에요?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아, 거짓말하지 마.
끼치면 아.
맞아, 무조건 시켜.
아우, 이제야 좀 살 것 같다. 나 진짜 아까 동물원에서 솔직히 좀
동물원은 그냥 얘기하지 마, 너. 너의 흑역사야, 그거. 가족들을 버리고 혼자 살겠다고 도망친 네가.
도망친 건 아니지. 오버하지. 아, 진짜.
야, 근데 이 튀김옷이 제대로 좋아.
진짜 맛있어. 먹어봐. 수아 말레이시아 집에 도착!
여긴 어둡다.
어두워요?
음.
불을 켰나?
왜 또 돌아 의미 없이.
띵그리티비에서 이게 어떤 기본 제스처야. 요 도심의 한가운데에 저희는 있고, 제가 열심히 아침 저녁으로 일을 하고 있고. 여, 여기가 티엘씨씨 파크일 거야 아마.
되게 유명한 공원 아니야 이게? 케이엘씨씨입니다.
케이엘씨씨.
밤에 여기서 분수쇼 한대.
와, 여기서 분수쇼 하겠다.
살짝 오빠.
여기는 이제 햇빵
네.
침실.
고래밥 먹고 싶은데.
짜자잔!
난
아,
아침에 아침에 눈을 떴을 때 view가 이뻐요.
고래밥 먹고 싶은데. 난 고래밥 먹고 싶은데.
알았어, 알았어. 호텔에서 좀 아끼자 이런 스타일이 있고 숙소에 좀 쓰자 이런 스타일이 있잖아. 저는 숙소에서 좀 뒹굴거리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근데 문제는 이제 부부끼리 오거나 했을 때는 숙소를 좋은 데를 쓰면은 여기서 그냥 차도 마시고 굉장히 고요하고 평온한 힐링을 하는데 지금은 약간
난리 났네.
고래밥이다! 오늘 촬영은 끝! 오늘 하루가 끝난 줄 알았더니 갑자기 이 야밤에 카페를 가자고 하더니 속셈이 이거였구만.
제가 좋아하는 우리 힙스터들이 간다는 카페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어요.
이 밤에. 와. Close? Close? <laughs>
열 시까지라고 돼 있었는데.
가자. 자, 여기서 우리 기념사진이라도 찍으세요, babe.
아.
아직 아직 기다리세요. 웬일로 또 옷을 하나 사주시겠다고.
아니 근데 그게 훨씬 나아. 내가 볼 땐. 그게 훨씬 힙해.
오빠가 영업시간에 왔으면 커피를 하나 먹을 수 있었어.
I go home alone tonight. Truth unfolds to me
자고 있는데
tonight.
밤에 야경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잠깐 카메라를 들었어요. 우와, 좋다. 저는 이렇게 도심 야경도 좋은 것 같아요. 왜 불이 켜 있을까? 이 시간에 이런 풍경을 보면은 우울하지 않다고 해야 되나? 혼자가 아닌 것 같다고 해야 되나? 눈도 져서 이제 저의 시간인데 저도 자야겠죠? 잘게요. 안녕. Bye.
To be living, come and save me. Send a carpet, send a wave, send a memory.